오늘은 일본이 한국과 전쟁을 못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도 아시아의 정점에선 육군을 필두로 동북아를 대표하는 군사 강국인 한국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북진 통일이 가능하지만 일본은 한국 주도의 통일을 인정할 생각이 없으며 북한을 인질로 잡고 한국을 삥 뜯겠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계획은 북한군이 휴전선에 직결된 틈을 타 자위대는 원산과 함흥 같은 주요 지역을 점령하고 점령지를 돌려주는 대신 북한 재건을 주도하며 일본 경제를 과거의 전성기로 부활시키는 것입니다. 일본은 북한과의 휴전으로 힘 빠진 한국이 해상 봉쇄로 한반도의 무역로를 틀어막으면 한국도 굴복할 것이라 판단했지만 현무파이브는 일본의 헛된 희망을 물거품으로 만들었습니다. 일본의 심장인 도쿄에 위치한 난카이 해곡은 모든 단층이 소멸해 약간의 자극만 주어도 일본이 침몰하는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합니다. 제 아무리 우수한 일본의 방공망이라도 수백 발의 미사일 동시 투사가 가능한 한국 앞에선 부질없으며 탄두만 구 톤에 달하는 현무파이브는 자위대가 한반도에 발을 들이는 순간 일본을 수장시킬 것입니다.